세제를 1g에 4원이면 구매할 수 있고 아보카도를 먹으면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곳일까 싶으시죠? 바로 제로웨이스트 샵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환경오염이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면서 많은 분들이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생활 쓰레기를 제로에 가까이 만들자는 의미의 제로웨이스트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배우 류준열 씨, 박진희 씨, 가수 폴킴 씨도 지구를 지키는 데 앞장서고 계시는데요. 제로웨이스트, 어떻게 실천하는 건지 함께 살펴볼까요?
여기 보면 천연수세미가 있는데 이거는 필요한 만큼 칼이나 가위로 잘랐으면 되고 얘를 사용하면 이제 합성수지 수세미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환경오염을 확실히 줄일 수 있겠죠. 다음은 대나무 칫솔인데요. 저희가 평소에 사용하는 칫솔은 여기가 다 플라스틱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나무로 되어 있어서 플라스틱 사용량을 확실히 줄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거랑 같이 세트로 쓰면 좋은 제품이 고체 치약이라고 있는데 이 안에 열어보면 사탕처럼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거든요. 입에 넣고 씹은 다음에 똑같이 칫솔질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거품이 덜 난다던가 사용감이 별로라던가 그런 거 없고 오히려 상쾌하고 시원하고 거품도 잘 나고 그래서 이거는 세트로 같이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소프넛이라는 열매인데요. 이름 그대로 비누 열매이고요. 얘를 물에 넣은 다음에 이제 흔들거나 하면 거품이 생기는데 그 거품을 이용해서 설거지도 할 수 있고 빨래도 할 수 있고 가격도 되게 저렴해서 쉽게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용하고 나서 얘를 화분에 퇴비로도 줄 수 있고 우리 집엔 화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일반 쓰레기에 그냥 버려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방법 중에 이제 세제를 리필해서 플라스틱 용기의 사용을 줄이는 리필 스테이션이라고 있는데요. 매장에서 리필 스테이션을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울의 전원을 켜고 용기를 올려줍니다. 용기 버튼을 눌러 무게가 0이 되게 한 후 원하는 세제를 필요한 만큼만 담습니다. 세제의 무게를 잰 뒤 비치된 종이에 무게를 적고 계산대에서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이러한 방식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제로웨이스트 샵은 2016년 서울을 첫 시작으로 광주, 대구, 부산 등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환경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다가 타일러가 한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아, 제로 웨이스트를 꼭 해야겠다. 환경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소한 건데 테이크아웃 할 때 그 홀더를 안 받는 거로 먼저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은 거라도 괜찮으니까 그냥 하나씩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연간 발생하는 쓰레기의 양은 1억 6천만 톤. 이대로 가다가는 집 앞에 쓰레기가 쌓이는 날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지구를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쓰레기 배출도 줄이고 건강도 챙기는 제로웨이스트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